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실망이라면 그거야말로 큰일이네.
애들 따라왔어요.
애들 해결했어. 똘똘이 똘똘이 찍었어.
번개 찍어놨어요. 번개.
똘똘이 찍었고 똘똘이 다이.
우리 번개 봐.
나 그리 찍었다. 그리.
그리.
가니 먼저.
어.
가니 여섯으로 쭉 빠졌다.
그리 찍었고. 그리 넘어갔다. 훈이. 훈이 찍었고.
오른쪽 밀어줘야 돼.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 밀어주셔야 돼요.
그리 찍어놨어. 그리 찍어놨어. 왼쪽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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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안돼 태자리 안돼 태자리 안돼.
찍었어. 많이 찍었고 많이 다이. 탄조 탄조 찍었고.
번개.
그리 찍었어. 그리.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우리 들어온 거 달아.
안돼 안돼 안돼.
어, 오른쪽 오른쪽 밀어줘야 돼. 오른쪽 밀어줘야 돼 형님들.
번개 왔어. 번개. 공짜가 번개 왔어.
유령 유령. 만년.
십삼이. 다시 앞에 보고 우리 가디니 앞에 가디니.
태자리는 아직 안돼. 태자리는 아직 안돼.
가디니 베르. 이제 베레고 베르. 오른쪽 살짝 살짝.
우측 아래로 들어가시죠.
나옵니다.
네.
나온다.
저 가디니 볼게요. 위에 위쪽에 가디니.
칠십 가딘부터.
가디 다시 다시 다시
가디 가디.
다시.
생명이 있었어. 공격기. 밖으로 안 나온대.
아,
삼 삼 삼으로 가자.
나왔어요.
오른쪽 나온다. 오른쪽 나온다.
나와 애들 나와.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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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다.
가딘이 찍어놨어. 우리 파.
네. 훈이 찍었고.
가디니.
훈이. 훈이 베르.
가딘이 가딘이 다시. 아래쪽에 만년이 있다.
아니 베르.
아니 베르.
다시 다시.
계속 혼자리 싸우려고 하네.
아니
버리고.
그거 치고 간 거야.
한줄 찍었고.
뚜뚜리.
카메 감으세요. 흔들려요. 네.
번개 찍어놨어요. 우리 새끼 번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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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선 찍었고. 싸움 그대로 보는 중.
번개 찍어놨어 우리. 번개 버리고.
좀 넘겨줘.
어 제가 지금 달아, 달아 찍을게요. 그다음 유령이 유령이 보고.
가딘이 끝에. 가딘 턴. 가딘 턴.
아 밑으로.
가딘이 보고.
다이 다이.
네. 똘똘이 다시 찍을게요. 똘똘이로. 그다음 번개 찍어 놓을게요. 저희.
저 그리 찍어놨어. 그리.
그리.
그리로 다시 그리 다시
그리 그리.
너무 들어가면 안 돼요. 좋아요.
그리 보고.
어.
네. 빠지면서.
이다이.
저희 만, 만년이 다시 만년이 만년이
가딘이 봐야 돼. 가딘이. 그다음 똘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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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이.
K.
그리 그리 그리.
너무 들어갔어. 태들 그냥
만년이 만년이 봤어. 만년이 딸피 만년이 딸피. 그래.
그리.
열두 시 쪽에 만년이 열두 시 쪽에 만년이.
하나 찍었어 달아.
훈이.
홍이 봤어요. 홍이 봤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그냥 쭉 밀어 쭉 밀어.
오른쪽 쭉.
유령.
가딘이 가딘이
여섯 시에 가딘이 가딘이. 그래.
오케이. 빛나케이 찍었고.
그리. 그래.
자, 위쪽으로 좀 더 빼서. 자, 이제 들어왔다. 들어왔다. 우르르 들어왔어. 음, 비나케이 왔어. 들어온 거. 만년이 봤어. 만년이 봤어. 만년이 봤어. 만년이 계속. 만년이 반피. 반피. 생존기 썼어. 만년이 만년이 생존기 썼어. 터졌어.
나 훈이 봤어. 훈이 훈이. 나 훈이 봤어. 나 아홉 시 깊이 들어왔어. 달아보고 있다. 어, 달아보고 있어. 달아 넘어갔고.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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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똘똘이 오케이 넘어갔어. 어. 자, 합류는 형님들 이텔에서 오셔야 돼요. 이텔에서. 자, 뒤로 저, 좀만 더 뺄게요. 좀만 더 뺄게요. 애들 쑥 들어오게 할게요. 어. 자, 들어왔다. 나 달아봤어. 자, 탄주 좀 늦게 봐도 돼. 탄주는 좀 늦게 봐도 돼. 어, 아, 탄주는 나 혼자 칠게. 탄주 나 혼자 칠게. 앞, 앞쪽, 앞쪽 징 바꿔. 앞쪽으로 징 바꿔. 탄주 나 혼자 칠게. 어.
어, 나 가진 가진
탄주 넘어갔고. 가진이 봤어. 가진이 왔어. 가진이. 가진이. 오케이. 자, 유령이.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 형들 내려가면서 잡자. 내려가면서. 자, 올베라고 이텔 갈게요. 올베라고 이텔. 네, 올베라고 이텔. 올베라고 이텔. 방향 가겠습니다. 빨리 분들 좀 치고. 네. 자, 갈게요. 고고. 자, 위에 왔다. 위에 왔어. 오케이, 오케이. 많이 넘어갔어. 다음 올라가면서 그냥 빠르게 찍어. 가딘. 나 유령이. 나 유령이 보고 있어. 오케이. 투썸이. 나 유령이. 나 유령이 계속 할게. 유령이 에프아이 안 깨져. 씨. 자, 오케이 오케이. 윈라인 잡고. 나 형들 올베라고 삼텔로 와요. 형들 올베라고 삼텔. 우리 텔 자리 잡자. 올베라고 텔 자리. 자, 여기서 뒤돌 준비, 뒤돌 준비, 뒤돌 준비해, 뒤돌 준비해. 고고고 뒤돌아, 뒤돌아. 오케이, 가진 봤어. 가진 봤어. 나 가진 따라가는 중. 나 가진 계속 치는 중. 가진 계속 보고 있어. 나 똘똘이 봤어. 들어온 거 똘똘이. 똘똘이 봤어. 오케이. 번개 나 친다. 나 생존기 썼어. 번개 봤어. 번개 봤어. 넘어갔고. 다음. 그리 봤어. 유진이. 탄주 받고. 달아봤어. 자, 만년이. 들어오는 거 만년이. 투썸이 붙은 거. 투썸이 봤어.
오케이. 만년이 봤어? 어이구. 똘똘이 봤어? 똘똘이 봤어? 가진이 밑에. 그리 봤어? 그리 봤어? 번개 봤어? 자, 일단 올벨 한번 하자. 그 피, 피 좀 한번 채우자. 올벨하고 피 한번 채울게요. 자, 밑에 봤어? 유진이 봤어? 어, 다음. 그리 봤어? 그리 넘어갔어. 다음. 어, 징 봤어? 어, 징 봤어? 징, 다음. 만년이, 만년이. 어, 만년이. 어, 훈이로 바꿨어. 훈이 봤어? 음, 만년이 지금 나봤다. 만년이 지금 나봤어. 오케이. 나 지금 넘어갔어. 자, 텔지, 텔지 밀어버리자, 그냥. 가딘 봤어, 나 가딘. 텔자리 가딘. 가딘 넘어갔고. 자, 훈이 봤어, 훈이. 훈이. 그리, 그리, 세시방에 그리. 다음 징. 가딘 봤어, 나 가딘 봤어, 가딘. 가딘. 나 가딘 치는 중. 세시 쪽 끝에 원거리 다 붙어있어. 나, 나 피가 너무 없어서 징만 보면서 때릴게. 봤어? 나 똘똘이. 나 징 봤어? 음. 번개 봤어? 번개 계속. 음. 번개 계속 치는 중. 번개 넘어갔고 다음.
번개, 나 번개 봤어, 번개. 셋이 끝에 번개.
네, 가진이 봤어요.
만년이 봤어. 만년이, 만년이 치는 중. 만년이 베르. 가진이 봤어. 가진이 봤어. 열두 시 쪽. 어, 일단 가진이 치고 있어. 가진이. 가진이 넘어갔고. 발록이 봤어, 발록이. 달아. 나 달아 봤어. 달아 베르. 왼쪽. 나 그리 봤어. 지금 봤어. 만년이 봤어. 지금 봤어. 만년이 넘어갔고. 똘똘이 봤어. 똘똘이 봤어. 넘어갔고. 다음. 번개. 번개 봤어. 번개 넘어갔고. 가진도 왔다. 가진. 중앙에 달아 봤어. 만년이 봤어. 만년이 봤어. 만년이 딸피 넘어갔고. 나 K. K 봤어. 오케이, 훈이 봤어. 훈이 봤어. 만년이 봤어. 만년이 봤어. 너 넘어갔고. 그냥 달아. 텔자리. 똘똘이 봤어요. 번개 봤어. 번개. 나 번개. 번개 딸피다.
안녕히
응?
훈이 봤어, 훈이. 배려했고. 번개 여섯 시. 번개 여섯 시, 번개 보는 중. 번, 번개 삼분의 일 피. 딸피. 그리, 그리 아홉 시 쪽. 훈이 봤어, 훈이. 오케이. 번개 넘어갔어요. 센스. 똘똘. 똘똘. 나 똘똘이 치는 중. 똘똘이 넘어갔고. 번개 봤어요, 번개. 번개. 센스. 자, 아홉 시 방향 원거리. 세 시 방향 쪽 원거리, 형들 세 시 방향 쪽 원거리. 안 모이게. K 봤어, K 봤어. 번개 봤어요, 번개. 아홉 시 방향 번개, 아홉 시 방향 번개. 아홉 시 방향 넘어갔고. 저 넘어갔고. 완전히 봤어. 가디니. 번개 봤어. 번개 베르. 가라. 번개 봤어요, 번개. 번개. 투썸이. 투썸이, 투썸이. 난 투썸이 일단 치고 있어요. 똘똘이. 그리 번개 봤어, 번개. 번개 깊이. 여섯 시 끝에. 똘똘이, 나 똘똘이 치는 중. 똘똘이, 똘똘이 넘어갔고. 만년이 봤어, 만년이. 만년이 봤어.
만년이 봤어. 만년이 만년이 딸피.
번개 번개 보자.
오케이.
우리 우리 우리
가진 열두 시 있어. 가진 열두 시.
만년이 만년이
만년이 봤어.
번개 보죠.
번개 봤어.
번개 봐, 번개 봐.
너 베르
쪽에
봤어.
우리 보죠. 우리 보죠. 우리 보죠.
거기 봤어요. 다리 넘어갔고.
우리 보죠. 우리 보죠.
세
바로 봤어.
번개 다시.
어, 번개 봤어. 번개 봤어. 번개 봤어. 번개 계속.
번개 번개.
똘똘이 봤어. 똘똘이. 세시 끝. 똘똘이. 센스. 텔지 텔지 텔지.
많이 찍어주세요.
어, 나 배려했어.
번개 보죠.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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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봤어. 비난케이 봤어. 베르. K는 죽었어.
셋이 밀어야 돼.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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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달아봤어.
열두 시 방향 늘어났어요.
나 훈이 봤어. 훈이 치고 있어. 훈이 딸피. 번개 봤어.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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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탄주 봤어. 투썸이 봤어. 투썸이. 번개 봤어. 번개 계속. 유진이 봤어. 유령이. 훈이 봤어. 넘어갔고.
만년이
번개 보죠. 번개.
만년이.
달아봤어.
번개 다시 번개.
오케이, 번개 봤어.
셋이 달려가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치고 있어.
고
그리 그리 쫓고 그리 다 만년
아니 그리 만년 받을게 만년.
오케이. 많이 해봤어.
소리 치는 중.
공개 봤어요.
유령이 F.
그리.
달아볼게.
아홉 시 있어요.
네.
번개 먼저 번개 번개 성이
공개 딸피야, 공개 딸피야.
만년 대시
저희 번개 치고 올게요.
오케이.
쫓고
번개 봤어.
다이 다 만년 만년 들어갔어. 만년
번개 베르.
자, 하나씩 뚫리.
어, 똘똘 봤어.
만년 계속 만년 다이 다음 그리 그리 쫓고
저 원거리 시작할게요.
그리 셋이, 그리 셋이, 그리 셋이.
가디 가디 셋이
네.
다음 많이 쫓고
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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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
아니 아홉 시 아니 아홉 시.
쫄 쫄
가디 열두 시 가디 열두 시 가디 열두 시
번개 봤어.
그대로 그대로
번개 치는 중.
우리 번개
번개.
넘어갔어.
가디 컷 가디 컷 가디 컷.
왼쪽 아래 달아.
만년이, 나 만년이 치는 중.
이.
만년이 아홉, 아홉 시, 아홉 시.
달아봤어.
만년이 아홉 시.
쫄
아, 까비.
공개 나온다.
쫓고
아니 아니.
우리 아, 조금만 주시는 거. 진짜 조금만 아, 계속 계속.
네.
봤어.
가디 가디 먼저 가디 먼저. 애들 열두 시 가자. 애들 오버 열두 시 애들 오버 열두 시.
잠깐 보고.
오케이.
쫓고
하나 아래층에.
만년 만년이
다음 가디
만년이 봤어.
가디 가디 그대로 보는 중.
테스트 알아.
그리 그리 보세 그리 보세 그리 보세 그리 셋이 그리 셋이 그리 셋이 그리 셋이.
그리 봤어. 그리 봤어, 그리 봤어.
나 달아봤어. 난 달아봤어.
네,
음, 오케이.
만년 들어갔어. 만년
애들 여섯 시 달려본다. 오버 여섯 시 달려.
번개 일단 번개.
만년 그대로 보는 중. 네, 다음 번개 번개 보는 중. 번개 받고
나 투사해 봤어.
형한테 무조건 볼게요. 피.
음, K 봤어.
아니 열두 시 올라가요. 그리고 열두
K 봐 죽었고. 다음 투사해 봤어.
피.
다음
색깔 있는
텔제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더 많아.
다시 들어갔어.
번개. 번개 보는 중.
음, 번개 봤어.
다음.
달아 일단
달아봤어.
가디 열두 시, 가디 열두 시, 가디 열두 시.
달아치는 중.
여기 길무리까지 왔다 이거.
대리, 대리.
네,
저희 저희 좀 저희 좀 소모 좀 빡센 분들 이거.
올벨. 아, 예, 딱 고생했다고 해야겠다. 어우, 고생했어요. 예, 고생했습니다. 인원이 계속 늘어난다. 아, 요쯤에서 딱 그만 끝난 게 맞아, 형님들.
발목이.
아니, 근데 우리 생각보다 많이 안 죽었어. 우리 존나 죽였어.